너의 그런 점이 멋있어, 알렉스. 아, 너무해. 세바스찬, 너는? 넌 찐따잖아. 이상하다. 이 게임의 주인공은 나 아닌가? 동네 서쪽 숲에 있는 작은 빈터에서 춤이 진행될. 아, 아 가야지 가야지 꼭 가야지. 어, 잠깐. 지난번에 박물관에 스크롤 기부해가지고 드워프 언어를 배웠는데 드워프가 누군지 몰라가지고 못 썼어요. 언어 했으니까 얘랑 말 수 있는 거 아닐까? 어, 뚜껑이 똑같잖아. 돌더미, 오래된 바닥, 뭐 살래? 진심으로 하시는 거예요 이거? 오래된 바닥 파시면서? 가임마 뭘 살래라고 당당하게 물어보고 있어. 네가 봐도 좀 그렇지? 약간 이렇게 대답해야지. 나의 파트너가 과연 누굴까? 얼마나 깊은 우정을 나눌 수 있을? 이것은 사랑. 화가 나. 왜, 화, 왜, 나, 왜, 왜 화나셨지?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 이쪽 길이 열렸어. 아, 이쪽이 봄꽃 무도할 때만 임시로 여는. 여기서도 장사 진짜 독하다 독해 진짜. 이봐, 농... 아니 어쩌라고요. 그냥 경치 감상하는 중이야. 헤헤. 너의 그런 점이 멋있어, 알렉스. 아, 너무해 알렉스. 어, 너, 어, 너, 너, 너 누구였냐? 난 꽃 정말 좋아해. 그런 다정한 마음씨가 좋았어, 쌤.
누구세요?
아, 너무해. 세바스찬, 너는? 넌 찐따잖아. 아, 따로 있어? 그게 내가 아니야? 에비게일, 너라도? 너도 찐따잖아. 안 될 것 같아. 너무 잔인해. 에밀리, 춤추자. 마, 마루? 근데 미안. 고맙지만 사양할게요. 으, 싫어. 너무해. 아, 진짜 너무해. 없어. 아무도 춤을 못 추잖아요. 그래서 왜, 이벤트가 왜 있는 거야? 이상하다. 이 게임의 주인공은 아 아닌가? 재밌었다. 이제 집에 돌아갈 시간이다. 어두워졌다. 잠을 자야겠다. 브라운, 너밖에 없어.
마음의 충격이 너무 컸어. 으, 싫어. <laughs> 이렇게 된 이상 헤일리, 네 녀석을 나에게 빠지게 한 다음 나의 이상형 알렉스에게 돌아갈 거야. 가만두지 않겠어.